안성훈은 그 어느 가수보다 빛나는 별이 되어 우리의 무대를 화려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양일간 성남에서의 원데이 콘서트는 그의 인기와 열황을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이번 공연에서 안성훈은 성남에서의 최다 관객 영웅 기록과 최단 시간 매진의 기록을 모두 경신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무대는 단순한 가수의 공연 이상이었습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성남 지역의 관광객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안성훈의 이름을 듣고 수많은 팬들이 성남을 찾았고 그 결과로 성남 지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난해 성남시가 관광객 유치를 위해 여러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어려움을 겪었던 것을 생각하면 안성훈의 이번 공연은 성남시에게 큰 기회였던 것입니다. 안성훈과 그의 팬들의 영향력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성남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그의 팬 커뮤니티는 자선 활동에 손을 내민 것입니다. 이들은 안성훈의 이름으로 도시의 외로운 노인과 고아들을 위한 자선 캠페인을 진행하며 그의 이름에 더 큰 빛을 더했습니다. 안성훈은 이러한 활동에 큰 감동을 받았으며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안성훈의 영향력과 성과를 인정받아 성남시는 그에게 관광 홍보대사의 역할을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안성훈은 그의 겸손한 성격을 여실히 보이며 이 제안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는 성남의 관광 홍보대사 제안에 대해 자신이 기여한 부분이 극히 적다고 겸손하게 말하며 그의 거절은 팬들에게 더 큰 사랑과 존경을 받게 하였습니다. 안성훈은 그의 노래와 열황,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으로 한국 음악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문화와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동과 성취를 기대하며 안성훈에게 항상 큰 응원과 사랑을 보내고 싶습니다. 그는 우리의 자랑, 우리의 별, 안성훈입니다.